여기를 텔포를 타고 타서 어디로 가냐, 동쪽이랑 서쪽으로 가는데 여기 발판 밟고서 뛰어가시고 내려가시냐면은 여기까지 오시는 게요. 네. 이 마을 길 따라서 이렇게 오면은 뒤쪽에 협곡으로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. 협곡으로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. 여기 이렇게 내려가면은 내가 이렇게 하나 세워놨는데 요 밑에 내려가서 보면은 바로 옆에 이렇게 소금광산이 있어요. 여기 또 있고. 그러니까 굳이 요 소금광산 찾아갈 필요가 없이 길 따라서 쭉 오시면은 몹들 없이 편하게 소금 캘 수가 있으니까. 초반에 소금광산 잘 못 찾아갖고 여기를 들어오기가 싫으니까 여기 내려갔다 길 못 찾아갖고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던데, 소금광산은 다시 설명드리면 여기 스프링랜드인가 고대 첨탑, 여기서 서쪽 방향을 바라보시고 글라이더 피시고 날라오시는데, 네. 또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텐데, 여기 추수농가 내리시면 그냥 다른 데 올 거 없고 그냥 서쪽으로 쭉 오시면 돼요. 서쪽으로 쭉 오셔갖고 지금 길 보이니까 이 길 따라서 좀 오면은 이렇게 통로가 보일 거예요. 광산 들어가는 여기가 광산이고 바로 내려가면 이렇게 소금광산이, 소금광맥이 있고 요거에 그리고 여기 옆에 가면 또 소금광맥이 있어요. 굳이 여기 밑에 안 내려가도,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내려가서 몹 들이는 거 안 싸워도 되니까 이렇게 오시면 아마 좀 편하게 소금 채굴 하실 테시고, 그 다음에 옆에 부싯돌도 있으니까 나중에 필요하면 여기다 이렇게 세워놓고 하나 박아놓고 왔다 갔다 하시면 아마 편하게 게임하실 거예요.